이게 뭐야? 임신 반응 검사?
<laughs> 봐봐.
두 줄인데? 진짜로?
<laughs> 뜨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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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등.
설마. 진짜야?
근데 되게 약하지?
진짜야? 저번에 그랬잖아.
엄청 약하지? 근데 이건 얼리가 아니어서 더 엄청 약해.
우리는 왜 맨날 한 큐에 돼?
<laughs> 몰라.
슈퍼 정장가 봐.
<laughs> 어떡해, 오빠.
기다려야지 뭐 어떡해.
순이야, 동생 생겼어요.
깜짝 놀랐네.
<laughs>
나는 앵미했다 해서 아, 또 이제 또 시도해야겠다 생각했는데 걱정할 게 없네. 걱정할 게 없어.
그치, 걱정할 게 없다.
노래 불러야 돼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
우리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
또 아까 신나?
후,
하나, 둘, 셋.
후 하세요. 어, 그렇지. 네, 잘했어요. 박수.
<laughs> 나 물랑이 나오면 신이가 짝짝꿍 해줄 거야? 아, 냠냠냠냠. 발바닥. 음, 아, 예쁘다. <laughs> 아, 예쁘다. 안 찍어도 돼요?